오늘은 뮤즈에 대해서 설명을 할까 합니다. 뮤즈라는 것은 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뭐 시라든지 문화 예술 뭐 그런 분야를 관장하는 신이라고 하는데, 뭐 쉽게 뭐 자기한테는 어떤 행운을 가져다 주는 그 어떤 뭐 신이라고 할 수 있겠죠. 하나의 어떤 도구라든지 뭐 그런 개념인데, 저는 뮤즈를 비즈니스 한번 찾아보자는 얘기입니다. 자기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대로 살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비즈니스. 그리고 또 뭐 예를 자기가 원하는 시간, 원하는 장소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가급적 자기 어떤 시간을 많이 투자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. 뭐 이 얘기는 사실은 주당 4시간만 일하자라는 그런 팀 페리스가 한 뭐 말이긴 합니다만은, 우리가 지금 디지털 시대에서 저희들이 찾아야 될 것은 자신만의 뮤즈를 찾아야 되지 않느냐. 그러니까 자기 비즈니스에 있어서도 어떻게 해서 그 자체가 그 시간과 그 다음에 로케이션, 장소하고는 자유롭고 자기가 원하는 라이프스타일을 살 수 있는 그런 면서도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어떻게 할 것이냐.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문제고, 뭐 상당히 관심이 있죠. 뭐 예를 들어서 유튜브도 하나의 뭐 유튜브로 활동이라는 것 하나의 그 뭐 대표적인 그런 뮤즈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렇게 참여를 하고 있는데, 문제는 그게 롱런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. 그리고 또 가속화되어야 된다는 거죠. 또 시간이 더 지날수록 더 그 뭡니까? 뭐 예를 들어서 뷰어가 더 많아지고 어떤 가치를 찾아야 되니까. 그래서 지금 보면 너무 이렇게 일시적인 어떤 뭐 오락이라든지 어떤 충격적인 요법을 쓰는데, 그러면서 오래 가기가 힘들고 나중에 지쳐버리겠죠. 제가 생각하는 것은 한 50년 정도를 내다보고 천천히 자기가 그래서 공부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또 뭐 자기가 하는 비즈니스 아니면 자기가 어떤 차별성 뭐 이런 것 나름대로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마치 일기 쓰듯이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느냐. 그래서 북튜브 같은 거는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다만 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할 필요는 없겠죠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장기전 시간에서 자신만의 뮤즈를 한번 만들어 보자. 그래서 그건 한번 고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.